네, 안녕하세요. 무진장, 제가 무진장 한가해서 어, 재입점 세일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 저는 반반으로 이렇게 했고요. 이렇게 크기는 각각이지만 맛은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반반 찹쌀 광정을 이렇게 시켰고요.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과자여서, 음, 간식으로 먹어도 좋고, 이렇게 행사 때 사용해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잘 사용할 수 있, 있겠어요. 그래서 또제입좀 축하드리고요. 맛있는 한가, 어, 이렇게 또 특별 세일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진정한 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